누구 맘대로 끝내?
살려주세요.
나는 안 끝났어. 안 끝났지. 비밀리에 사건을 조사하자 이 말이야?
경찰 내부에 분명히 진범을 돕고 있는 누군가가 있습니다. 은별아! 박은별! 최선을 다해서 버텨주세요.
피해자는 이십사 세 여성으로 이름은 박은별.
민지석이 나와 이 새끼야!
어, 근데 제가 만약에 어떤 물이라면 그 또 장혁 선배님이 진혁이라는 캐릭터는 약간 불 같아서 그 역동적인 불과 또 좀 정적인 그 센터에서의 물이 만나서의 그 조합이 굉장히 좋아서 부담이 많이 덜어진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이번에는 확실하게 내가 뜬다.
<laughs> 제가요?
예.
<laughs> 아니, 그건 조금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예, 기대해달라. 예.
<laughs> 네.
첫 헤로인이 될 것이다.
근데 기대는 그래도 늘 했듯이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. <laughs> 예.
어, 말 그대로 제목이 보이스인 만큼 소리를 추격하는 독특한 소재의 어, 스릴러 어, 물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 독특한 소재가 설득력 있게 여러분들께 잘 다가갈 수 있도록 어, 옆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정말 알차고 담백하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